안녕하세요, 이페입니다. 오늘은 3월에 하이라이트 카트가 출시된다고 했죠. 그것이 바로 골든 파라곤인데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존에 있던 파라곤을 무늬만 입힌 상태로 출시가 되어서 매우 실망했습니다. 저는 하이라이트 카트라고 해서 코튼이 빨리 나오거나 라이언처럼 완전히 다른 카트 나올 줄 알았지만 그것도 아닌 골든 파라곤이 나오다니 어처구니가 없네요. 어쨌든 골든 파라곤이 나왔으니까 블랙비틀보다 좋은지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골든 파라곤 전야제를 사고 나서 진행해 볼게요. 일단 파라곤 받아주고, 건전지 2배 혜택은 말 그대로 건전지 2배로 주는 거네요. 이거는 손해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꼭 구매하시고 파라곤이 마음에 드시면 사시고 안 드시면 블랙비틀을 사거나 코튼을 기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골든 파라곤 키 이벤트도 출시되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 이제 성능 한번 살펴볼게요. 성능을 골든 파라곤이랑 블랙비틀이랑 비교를 해보면 별 차이가 없네요. 이럴 거면 그냥 불비 있으신 분들은 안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페인트 살펴보면 이 페인트가 제일 이쁘네요. 근데 저는 한번 타보고 살지 말지 결정해 보겠습니다. 광택 같은 경우는 이쁘네요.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저는 첫 번째가 제일 이뻐 보이네요. 이것도 나중에 완전히 사게 됐을 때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레벨업 같은 경우는 빠르게 레벨업은 10, 10, 5로 맞추겠습니다. 그럼 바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골든 파라곤 드립감 같은 경우는 블랙비틀보다 조작이 편안한 것 같아요. 약간 기존에 있던 파라곤의 업데이트한 느낌? 근데 만약에 내가 블랙비틀을 가지고 있다 하면 굳이 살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내가 차 수집가다 하시면 사는 게 맞지만 건전지 효율성이 있어서 굳이 살 필요가 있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골든 파라곤 전야제를 통해서 경험을 한번 해보시고 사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차피 건전지 두 배로 주는 이벤트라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골든 파라곤을 다 보았는데요. 이거를 기준을 말씀드리면 블랙비틀 가지고 계시다면 굳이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블랙비틀 없다 하시면 골든 파라곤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골든 파라곤이 블랙비틀보다 조작이 좀 더 편안하고 그리고 0.4 정도 더 빠르기 때문에 저는 골든 파라곤을 추천드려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 여기 전야제가 나와 있으니까 이거를 꼭 구입을 하시고 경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건전지 2배 혜택이기 때문에 굳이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마음에 들다 하시면 사는 게 맞고, 마음에 안 들다 하면 돈을 모았다가 코튼을 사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